앞면 공격으로 소환. 훨씬 있나 설마? 오케이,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소환. 좋아요. 오케이, 그럼 사이버 드래곤 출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가보자. 사이버 드래곤. 플래티넘에서 돌리는 사이버 드래곤. 사드는 그래도 후공이 낫나? 일단 우라라 잡혔어. 좋아. 카드 한 장 세트, 두 장 세트, 세 장 세트. 엘드리치니 설마? 이거 냄새가 좀 구린 냄새가 나죠 여러분? 좀 구려요. 누가 봐도 수상한 카드 3장. 선턴에 아무것도 안하고. 일단 이머전시 사이버 먼저 써. 우라라 있으신가요? 야, 큰일 났다. 야, 이거 못 이겨. 사이버 드래곤으로 베너티 스페이스 깔리면. <laughs> 이걸 막으면 근데 상대방도 오케이. 야, 근데 이거 상대방 잘못 쓴 거 아니야? 이러면 베너티 스페이스 파괴당하잖아. 근데 이러면 더 좋지. 베너티 스페이스를 못 쓰잖아 이러면. 일단 우라라 잘 던진 것 같은데? 이러면 베너티 스페이스가 그냥 파괴가 되거든요? 베너티 스페이스는 묘지로 카드로 가면 파괴가 됩니다. 야, 이거 넥스테아로 지거를 뽑아야 되겠다. 넥스테아로 지거 뽑을게요. 하고 묘지로 카드가 가서 베너티 스페이스는 파괴. 좋아. 코어 일반 소환하고 넥스테아로 헤르츠를 버려야 돼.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코어의 효과 발동. 사이버로드 퓨전 들고 오면 끝나지 않나? 이거 battle phase에 잘 있으면 끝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넥스테아 헤르츠 버려. 넥스테아 소환. 사이버 드래곤 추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지거를 소환하라는 거 아닌가? 오케이. 사이버 드래곤 지거를 소환. 공격해. 한 장 넣었어요. 오케이. 일단 엘드리치. 이거 무덤의 지명자로 보내버리면 되잖아. 어? 이거 유리한데? 여기서 무덤의 지명자 발동. 팔로우 감사합니다. 엘드리치 제외. 이러면 엄청 유리해졌죠? 설마 엘드리치도 이기는 사이버 드래곤 덱이 있다? 하지만 하얀 숙명의 엘드릭시르, 황금향 카드 한 장을 세트, 콩키스타로드, 붉은 피 발동, 한 장 더 세트하겠죠. 역시나 와케로. 오케이, 드로우. 코어 좋은 것 같은데? 코어 소환하고 사이버 리페어 플랜트 서치하면 될 것 같은데? 코어를 일반 소환, 리페어 플랜트를 서치하고, 그다음에 리페어 플랜트 효과 발동, 그 다음에 갤럭시 솔저, 갤럭시 솔저로 헤르츠 버리고 소환, 수비로 소환, chain on 걸어놔. 좋아. 카드 한 장을 서치, 갤럭시 솔저.
헤르츠. 추가할 카드는 넥스테아를 들고 오는 게 맞아. 인피니티를 소환하자. 게이솔 한 번 더 써. 사이버 드래곤 버리고 수비로 소환. 그 다음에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사이버 드래곤 노바를 소환. 앞면 공격으로 소환해줍니다. 노바까지 소환. 노바의 효과 발동. 지정된 몬스터를 특수 소환. 솔저를 묘지로 보내고 사이버 드래곤 소환할게요. 소환해주고 그 다음에 엑시즈 체인지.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를 엑시즈 소환. 앞면 공격으로 소환. 컷신이 있나 설마? 오케이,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소환. 좋아요. 이거 뭐 더 하지 말고 그냥 후드려 패자 그냥. 좋아요. 그 다음에 사이버 드래곤으로 공격. 그 다음에 코어로 공격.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속공마법 사이버로드 퓨전을 발동. 트윈 드래곤을 소환하자. 사이버 드래곤 한 장하고 두 장 융합 소재로 사이버 트윈 드래곤 소환. 컷신이 있나? 아, 트윈은 컷신이 없네. 오케이. 황금항의 와케로 이거 둘게요. 어차피 이건 두 번 공격할 수 있으니까 별로 안 중요해. 둘게요 그냥. 얘를 막을 필요 없어. 인피니티 트윈은 두 번 공격할 수 있으니까. 저건 막아야 돼요 근데. 함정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의 효과 발동. 엑시즈 소재 한 개를 제거하고 체인 걸어서 제거. 그 효과를 무효로 하고 파괴한다. 야, 이게 사이버 드래곤의 힘인가? 야, 너무 재밌는데 사이버 드래곤? 야, 덱 맞추기 잘했다. 야, 너무 재밌다 사이버 드래곤. 오케이, 무한포용도 있어. 좋아. 이거 one turn kill. 어? 턴을 그냥 끝내? 아, 잠깐, 오버로드 퓨전 두 장은 잠깐 좀 오반데? 일단은 넥스테아의 효과를 써야 돼. 일단 넥스테아의 효과 발동. 헤르츠 버려. 네, 공격 표시로 소환. 하고 효과 발동. 안 쓰네요. 우라라 있는 것 같아 분위기 보니까. 그냥 융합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일단 오버로드 퓨전 쓸게요. 램페이지 드래곤 필드에 있는 넥스테아하고 헤르츠를 제외. 키메테크 오버드래곤 소환. 좋아요. 그 다음에 오버드래곤의 효과 발동. 일단 램페이지 드래곤의 효과 발동. 3장 묘지로 보내. 무한포영. 가운데 칸? 가운데에 두면 안 돼. 가운데 칸. 아, 잠깐 좀 애매하다 되게. 킬각은 안 나와 지금. 세트하고 턴 넘기자 그냥. 야, 나 왜 공격 안 했어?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사소해. 2000, 2100 사소해. 2100 사소해. 오케이, 언체인드네요. 이거 나중에 잘 막으면 되겠다. 효과 쓸 때 무한포영 쓸게요.
왜 battle phase로 와? 일단 둘게요. 이거 전투로 파괴되면 효과 발동 안 하는데? 아, 발동되네요. 미안합니다. 일단 아무튼 효과를 사용하는 상대방. 나오는 몬스터에다가 무한포영을 써야 될 것 같은데? 타리마? 아, 근데 이거 좀 불안한데? 이거 묘지에 쌓아두고 뭔가 난리치는 것 같은데? 여기까진 괜찮아. 무한포영 쓸게요. 안 괜찮습니다. 무한포영 쓸게요. 뭐가 괜찮긴 뭐가 괜찮아. 내 몬스터를 링크 소재로 한다고? 안 괜찮습니다. 오케이. 안 괜찮아요. <laughs> 일단 무효화 시켜주고 넥스테아로 이렇게 뚫으면 돼요. 인피니티로 먹어. 니비루? 니비루는 괜찮긴 한데, 아, 일단은 램페이지 드래곤 효과 먼저 한번 써볼게요. 간 보자. 무한포영 한 장 더? 아, 잠깐만. 머리 아픈데 이러면? 그래도 인피니티 소환은 되니까 오히려 좋아. 무한포영 여기서 뺀 게 좋을 수도 있어. 사이버 드래곤 인피니티 공격만 먹을 수 있는데? 저 공격 표시 아니잖아 지금. 잠깐만요. 오케이. 그러면 되겠다. 지거로 공격력을 올려야 된다. 일단 넥스테아 효과 쓰는 건 맞아. 사드 버리고 스 소환. 넥스테아 효과로 사드 소환. 지거 써서 공격으로 뚫어버리자 이거. 좋습니다. 지거 소환해주고. 이거 오버로드 퓨전 써도 힐각 안 나오거든요 지금. 신의 심판도? 잠깐만. 고맙다. 아, 근데 이거 살짝 큰일 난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뚫어? 이거 지금 무한 반복이야. 이거 지금 저글링하고 있어 혼자서. 지명자 뽑으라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램페이지 연속 공격으로 뚫던가? 한 번. 한 번. 적어도 특수 소환으로 치죠. 한 번. 파괴. 다시. 카드 한 장 서치. 언체인드 소울. 쌍극의 언체인드 소울. 두 장. 세 장. 감지하고, 오케이. 네 장째. 여기서 끊으면 인정한다. 네 장째에서. 수비력 없으니까 뚫을만해 지금. 수비력이 없잖아. 오케이. 나와라. 원시 생명체 니비루. 애짓거리는 거기서 멈춰라. 모든 카드를 릴리즈하고 앞면 공격 표시로 소환. 원시 생명체 니비루를 소환. 토큰은 수비로 소환할게요. 링크 몬스터가 많으니까. 좋아요. 수비력은 1600밖에 안 돼요. 이건 또 뭐야? 덱에서 언체인드 카드를 한 장 넣는다. 쌍극. 특수 소환하는 효과네요. 오케이. 언체인드가 또 나온다긴 하네. 일단 드로우. 하루 우라라? 아, 잠깐만, 씨. 우라라 말고 좀 딴 거 주면 안 되냐? 일단 배틀. 몰라. 짱돌려 후려쳐. 니비루 펀치 간다. 아, 돌멩이로 후려치겠습니다. 좋아요. 일단 파괴.
묘지에서 소환은 못 막지. 뭐지? 어? 아니, 내 니비루 어디 갔어요, 아저씨? 아니, 아저씨, 내 니비루 돌려줘요. 뭐예요? <laughs> 잠깐만. 야, 이건! 야, 드로우를 이걸 어떻게 뽑아? 야, 잠깐, 이거 하루우라라로 막아야 돼, 이거. 근데 이거 하루우라라로 막아야 돼. 이거 드로우 더 주면 큰일 나, 이거. 막아야 돼. 오케이. 넥스테아. 넥스테아. 넥스테아 나오면 어떻게든 해결되지 않을까? 자, 제발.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버텨. 버텨. 한 대 더 맞아도 돼. 한 대 더 맞아도 돼. 맞아도 돼. 버텨. 이제 몬스터 한 장만 더 잡히면 돼. 그럼 갤럭시 솔저로 인피니티까지 소환 가능해. 오케이? 오케이, 배틀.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오케이, 몬스터 나왔어. 이런 갤럭시 솔저의 효과 발동. 헤르츠 버려. 훈수 환영합니다. 여기 솔저의 효과 같이 발동. 아이고, 솔저의 효과 발동. 야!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나 아직 일반 소환권 안 썼잖아, 근데. 일반 소환권 아직 안 썼어. 넥스테아 뽑아와. 넥스테아를 일반 소환. 넥스테아의 효과 발동. 묘지에 있는 사이버 드래곤 부활. 야, 램페이지 드래곤 소환할게요. 램페이지 드래곤. 덤핑도 가능한 램페이지 드래곤 소환. 하고 램페이지 드래곤의 효과 발동. 포 한 장, 사드 한 장. 오케이. 그 다음에 5레벨 두 마리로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아, 잠깐만. 링크를 해야 돼? 메가프리크 소환하라고? 야, 이 뭐야? 야, 엑스트라 존에 몬스터 내게 아니고? 아니, 뭐 이런. 메가프리트를 쓸게요. 그러면 잡아먹어. 하고 스키메라테크 메가프리트 드래곤 소환. 하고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혹시 모르니까 사이버 드래곤 노바까지 소환할, 그 인피니티까지 소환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인피니티, 오케이. 이거지. 야, 근데 사이버 드래곤 너무 재밌다, 근데.